예, 반갑습니다. 예, 천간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오늘은 양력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십삼일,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이일, 예, 신축년 어, 경인월 임진일입니다. 예, 임진일. 예. 로또 당첨운은 사주에 없습니다. 만약에 사주에 있다면은 매번 당첨자가 백여 명 아니면 천 명 이렇게 나올 겁니다. 왜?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죠. 그런데 매년 출생률은 올해가 제일 저조하답니다. 이십팔만 명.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인데 거의 삼십만 명이 출생하면 몇 배입니까? 굉장하죠? 그건 한 백 배 정도 되죠. 어, 한때는 백 배 아니고 천 배 되죠. 그러니까 어, 매번 당첨자가 천 명이 나와야죠. 예, 사주에 있으면은 똑같은 날에 태어난 사람, 어, 육십 년도에 태어난 사람이, 육십 년도에 태어난 사람은 그 당시에 출생 인구가 해마다 거의 팔십만 명을 육박했거든요. 육십 년도에 태어난 사람이 거의 팔십만 명이었어요. 그래서 학교도 그 학교가 전부 다 콩나물 시루 학교고, 버스를 타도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 당시에는 인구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 태어난 사람은. 그러면 그 당시에 태어난 사람이 만약에 로또가 당첨된다. 그러면 그, 그 당첨 날짜에 태어난 사람, 그 생일에 가 있는 사람이 다 당첨돼야 되겠죠. 그러면 당첨자가 거의 이천 명, 때에 따라서는 삼천 명도 나오겠죠. 그날에 태어났으면 그 정도 되니까. 그래서 로또 당첨운은 사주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또 당첨운은 조상님의 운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조상님들이 다 덕을 쌓으신 분들이 다 계시기 때문에 로또 당첨은 누구에게나 당첨운은 있습니다. 자, 오늘이 임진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천간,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 열 개를 기준으로 해서 운세를 봅니다. 나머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십이지지. 예, 이 지지는 운세작용에 크게 의미가 없는 겁니다. 큰 운세를 분석하는 데는 크게 의미가 없는 부분이에요. 천간이 주로 기준이 돼가지고 천간에서 어, 운세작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와 뱀과 닭날, 어, 축사유, 예, 삼재입니다. 예, 삼재예요. 자, 그러면은, 어, 갑일에 태어나신 분, 예, 갑일에 태어나신 분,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이 날짜에 태어난 사람은, 어, 오늘, 음, 좀 이렇게, 어, 생각이 좀 여러 가지 생각으로 생각이 좀 깊어요. 음, 근심 걱정도, 어, 걱정해야 할 부분, 이제는, 어, 걱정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 돈이 나가야 되는데 그 돈 때문에 가장 걱정이 제일 많이 되겠죠. 어, 당장 이제 오늘 지나고 이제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 날 되면은 지출돼야 할 돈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 때문에, 어, 걱정들이 또 많이 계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걱정한다고 그게 해결이 될까요? 걱정하면은, 걱정한다고 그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걱정하면은 몸만 상하죠. 예, 몸만 상하니까 뭐 잊어버리시고, 어, 가까운, 음, 이동수가 같이 있으니까, 예, 이동수가 있으니까 한번 그 조금 멀리, 그 멀리 가, 어, 바람도 좀 쉬고 나오, 갔다 오셔도 되고요. 예, 움직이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예, 뭐 좀 가까운 거리를 조금 약간 그 원거리를 조금 한번 다녀오셔도 좋고요. 예, 그렇게 하시는 것이 이래 갑일에 태어나신 분이, 어, 좋, 괜찮은 운입니다. 이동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을일에 태어나신 분, 을일에 태어나신 분, 예, 을축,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에 태어나신 분. 어, 문서운이 있어요. 어, 제가 전에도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문서라는 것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어, 꼭, 어, 뭐 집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어떤 문서운, 그 꼭 그것뿐만 아니고 뭐 전세계약서에 관계되는 문서운, 어, 그 다음에 어, 뭐 전세 월세 이런 계약서 쓰는 부분, 그 외에 또 기타 어떤 그 문서 내가 작성, 어, 사, 서명을 해야 되고, 어, 도장을 찍어야 되는, 어, 그런, 어, 사인을 해야 되는 그런 문서, 내가 직접 그 조, 어, 종이에다가 이름을 써야 되는, 어, 이름을 써야 되는 그런 문서운, 어, 사인을 해야 되는 그런 문서운입니다. 그런 것이, 어, 있는데 그것이 어떤, 어, 뭐 재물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음, 그런 재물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뭐, 어, 일반적인 어떤 그, 그런 문서, 일반적인 문, 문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쨌든, 어, 문서운이 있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병일에 태어나신 분, 아, 그리고 여기 얼축, 어, 얼유, 어, 얼사는 삼재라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병일에 태어나신 분, 예, 병자, 병인, 병진, 병오, 병신, 예, 병술, 어, 이날에 태어나신 분, 음, 이날에 태어나신 분은, 어, 조금 이렇게 보면은, 어, 화를 잘 내요. 원래 좀 화를 잘 냅니다. 어, 어, 조금 급한 성격도 좀 계시고, 음, 욱하는 성격도 좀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좀 부딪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딪히면 안 돼요. 어떤 말을 듣던, 음, 어떤 말을 듣던, 어떤 구설수가 생기든, 어떤 구설수가 생기더라도, 어, 부딪히지 않는 것이, 어, 좋습니다. 부딪히봐야 싸움밖에 안 되죠. 싸우게 되면은 결코 손해만 보죠. 어, 득될 건 없으니까, 예, 충돌이 일어납니다. 충돌이 일어나고, 어, 뭐 구설에 의한, 음, 말다툼에 의한, 어, 충돌이 일어나니까 그런 부분, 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정일에 태어나신 분, 예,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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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축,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 정유, 정사, 예, 삼재입니다. 예, 삼재, 예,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이런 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예, 어, 공공기관, 예, 공공기관, 어, 뭐 공공기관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 사람이, 어, 움직이는 곳, 여러 사람들이 같이, 어, 이용을 하는, 그러니까 뭐, 어, 면, 면사무소, 주민센터 이런 것도 있고, 병원도 있고, 은행도 있고, 예, 부분이 있습니다. 또는 직장도 있고, 예, 직장도 여러 사람이, 어, 내 혼자 개인의 어떤 그 공간 아니죠. 여러 사람이 움직이니까 내가 다니고 있는 그 직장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 이런 분들은, 어, 그런 공공기관으로부터, 어, 조금 그, 어, 좋지 못하는 이야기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음, 좋지 못하는 이야기 또는 그런 쪽으로 공공기관으로부터, 어, 메시지가 오도 그렇게, 어, 득되지 않는 메시지가 올 수가 있으니까, 어, 너무 신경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그런 공공기관으로부터, 어, 그렇게 좋지 못하는 그런 어떤 연락이 올 수도 있고, 그런 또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뭐 때에 따라서는 그 어, 저 그런 그거죠. 어, 뭐 그 과태료, 과태료라든가 이런 게 자 공공기관에서 다 날라오니까 그런 부분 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뭐 만약에 날라오더라도 거기에 너무 민감해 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어쨌든 그걸 잘 처, 처리를 하면은 어, 또 괜찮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무일에 태어나신 분, 예, 무일에 태어나신 분, 예, 무자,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술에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 음, 돈이 좀 나갈 것 같네요. 어, 돈이 좀 나갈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그 돈이 나가는데 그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조금 다툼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다툼이 있거나 아니면 돈이 나가야 할, 어, 그런 경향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어, 좀 이래 다투시거나 이런 부분은 조금 삼가하시고요. 어, 그러니까 이 돈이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뭐 금액이, 어, 적지는 않아요. 적은 금액은 아니니까. 그래서 뭐 적은 금액 같으면은 돈이 나간다는 말은 제가 안 하겠죠. 그래도 조금 큰 돈이 나갈 것, 나갈 수 있습니다. 어, 뭐 큰 돈이라면은 뭐 한, 어, 몇십만 원, 어, 보통 한 이삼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삼사십만 원 이 정도로 나가니까 거기에 대해서 잘 이렇게 견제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기일에 태어나신 분, 기축, 기유, 기사는 삼재고요. 올해는 삼재니까 또 참고를 하시고요. 자, 기일에 태어나신 분은, 예, 어, 이 재물적인 부분, 어, 가령 예를 들어 내가 살고 있는 집, 어, 살고 있는 집, 또는 재물이라 크면은 재물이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은, 어, 몸 건강이죠. 건강이 제일 우선이에요. 어, 건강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건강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할 거는, 어, 우리 남자분들한테는 아내가, 어, 아내가 또 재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재물 운에 아내가 또 들어있어요. 아내가 없으면은, 아내가 없으면은 그 재물이 모든 것이 가정이 제대로 형성 안 되죠. 그래서 아내가, 어, 우리 남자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재물이라면은 주변에, 어, 이, 그 지인, 어, 인간관계, 대인관계, 어, 이런 부분들, 대인관계, 친구, 친구도 역시 재물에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이 어, 조금 본인한테 조금 어, 좋지 못하는, 어, 좋지 못한 그런 일을 가져다 줄 수가 있어요. 어, 그런 좋지 못하는 일. 꼭 재물이라서 뭐 집이나 어, 돈이나 이런 것만이 재물은 아니에요. 어, 조금 전에 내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재물이 돈과 재물 이런 것을 같이 뭐 재물을 보시기도 합니다. 에, 하지만은 어, 내 건강, 그 다음에 집에 어, 아내 되시는 분, 그리고 주변에 친구분들, 이런 분들 다 재물에 들어갑니다. 주변에 그 어, 대인관계가 없으면 사회생활이 힘들죠. 어, 힘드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 이 기일에 태어나신 분, 이 기일에 태어나신 분들한테 별로 크게 덕이 되지 않는 그런 하루가 됩니다. 네, 그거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경일에 태어나신 분. 예, 경일에 태어나신 분은, 자, 경, 경, 경이죠. 경자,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어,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은, 음, 구설수로 인해서 우환이 생겨요. 근심 걱정거리가 생겨요. 구설수라는 것은, 어, 이제 본인이 말을 잘못하거나, 말을 잘못하거나, 우리가 저, 전에도 항상 이야기했지만 말을 잘해야, 잘하면은 천냥빚도 갚는다 그랬죠. 말을 잘못하면은 우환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예, 말 한마디의 말 때문에 어, 걱정, 우환거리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이 됩니다. 예, 그게 이제 이렇게 오늘 경이, 경날에 해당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설수 조금, 어, 말씀을 조금 이렇게, 어, 삼가를 하는 것이 아마 좋은 날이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신일에 태어나신 분. 예. 자, 자, 신일에 태어나신 분. 예, 신일에 신축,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 신유, 신사는 삼재입니다. 예, 이 날에 태어나신 분, 이 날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신날에 태어난 사람은 어, 문서, 문서가 조금 이렇게 좋지 못하는 문서, 문서예요. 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이혼도장에 도장 찍는 것도 문서운이, 문서운이라 그랬죠. 이혼도장에 도장 탁 찍는 것도 문서운입니다. 그러니까 이혼도, 이혼 서류를 만드는 거, 어, 그거 좋지 못한 거죠. 어, 좋다고는 할 수 없죠. 네. 그런 거 대표적으로 말한다면은 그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신일에 태어나신 분은 어, 문서로 인해서 본인이 조금 손해를 입는, 어, 뭐, 손해를 입는, 어, 그리고 문서를 이렇게 볼 때는 꼼꼼하게 잘 읽으셔야 되는데 그걸 제대로 잘 못 읽으시면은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어, 실수를, 실수가 되겠죠. 예, 그런 부분. 그러니까 문서에 대한 어떤 좋지 못하는 그런, 어, 운이 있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분 꼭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갑, 어, 임일에 태어나신 분, 네. 임일에 태어나신 분, 임일, 임, 임, 임자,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이날에 태어나신 분들. 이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오늘은 좀 다툼이 좀 있는데 그 다툼이 좀 지나치면 안 돼요. 다툼이 지나치면은 한 발 물러서는 게 오히려 유리합니다. 어, 끝까지 이기려고, 이기려고 다투다 보면은 오히려, 어, 본인한테 해가 됩니다. 어, 보통 싸우면은 뭐 말타, 말싸움을 하든가 뭐를 하든가 하면은 꼭 이기려고 덤비들죠. 어, 오늘 같은 날은, 어, 좀 다툼이 만약에 있다면은 조금 피하는 것이 본인한테 유리하니까 다툼을 조금 피하, 피해 주시는 게, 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일에 태어나신 분. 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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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축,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해. 자, 계축, 계유, 계사는 삼재입니다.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은, 음, 역시 이제 본인한테 크게 덕이 되지 않는 해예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가, 어, 크게 덕이 되지 않는, 오히려 손해, 어, 내가 주장해야 할 것, 내가 소유를, 내가 가져야 할 것, 내가 가져야 할 것을, 음, 남한테 뺏기는 운세다, 이 말이에요. 남한테 뺏기는 운세. 음. 또는, 어, 관으로부터, 공공기관으로부터, 공공기관으로부터, 어, 조금 해를 입는, 어, 해를 입는, 여자, 여성분은 또 남편한테 조금 그 해를, 남편한테 조금 덕이 안 되는, 어, 남편으로부터 조금 덕이 안 되고 손실을 가져오는 그런 하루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어, 조금, 어, 손해를, 어, 내 것을 뭐 좋게 이야기하면 내 것을 남하고 논아 가진다 생각하면 마음은 편한데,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아죠. 내가 가져야 할 것을, 어, 남이 가져간다. 어, 남이 가져간다. 뭐 좋게 이야기한다면은 덕을 베푼다 이러면 좋겠는데, 어, 그렇죠. 어, 내 것을 남한테 준다는 거는 쉽지가 않아죠. 그런 부분, 예, 그거를 항상 조금, 예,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는 울산 도선철학관, 예, 도선철학관입니다. 예, 사주 궁합, 예, 운세, 택일 이런 거, 어, 주 상담, 어, 내용입니다. 뭐 사주를, 어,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은, 어, 이리로 전화를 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공일사 사구팔사. 음, 뭐 좀 더 상세하게 운세를 보고 싶으신 분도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어, 궁합을 보고 싶으신 분도 역시 궁합을 궁금하면 또 전화 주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주, 전화를 주시면은 유료, 예, 상담에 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예. 자, 내일까지가, 어, 마지막 연휴죠. 내일까지가 연휴니까 연휴 이렇게 잘 보내시고, 하루하루 그 일진 잘 이렇게 보내시고, 미리 조금 알고 보-, 하루를 보내시면은 조금 괜찮겠죠. 음, 조금 피할 거는 피하고, 어, 좋은 일은 받아들이고, 어, 조금 치-, 어, 피해갈 거는 피해갈 수가 있으니까. 예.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예, 여기는 울산 도선철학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